절박한 남자들은 절박한 행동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그 궁극적인 증거 20번째 사례가 있습니다. 1988년 시카고에서 가장 대담한 탈옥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빅터 토마스는 캘리포니아에서 3건의 살인 혐의로 수배되어 쿡 카운티 교도소에서 재판을 기다렸습니다. 그는 비누를 깎아 검은색 마커로 칠해 총처럼 만들고 교도관 머리에 들이대 제복을 벗으라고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25년에서 종신형까지 받을 수 있고 당장 널 죽일 수도 있어. 그는 새 옷으로 갈아입고 교도관의 지갑을 챙겨 나갔습니다. 경찰 무정에서 수감자가 357 매그넘 권총을 들었다는 보고가 나왔습니다. 그 총은 시트러스 향이 났죠. 경찰이 뒤쫓았지만 토마스는 아주 빨랐습니다. 그는 도망쳤고 텔레비전 뉴스는 비누 무기 언급 없이 토마스가 위험하다고만 보도했습니다. 며칠 뒤 주 경찰이 차 창문을 두드렸습니다. 빅터 토마스는 깊이 잠들어 있었고 그렇게 그의 자유에 대한 꿈은 악몽으로 바뀌었습니다. 한 형사는 그가 예술가 기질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그는 감옥에서 늙어가는 예술가가 되었죠. 어떤 사람들은 절대 이해시킬 수 없습니다. 다음 친구는 정말 손이 닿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19번 28세 블레이즈 에이어스는 애리조나 잭슨 카운티 교도소 생활에 진절머리가 났다고 결심했습니다. 그의 탈출 계획은 단순했습니다. 운동 시간에 천장 구멍을 통해 기어 나가려 했죠. 하지만 에이어스도 좀 더 신중히 계획했어야 했습니다. 첫째로 그는 아래 방으로 먼지가 떨어질 정도로 엄청난 소음을 내고 있었습니다. 둘째로 자신의 체중과 지붕 타일의 강도를 미리 계산했어야 했죠. 경찰관들은 사냥꾼처럼 총을 들고 아래서 기다리며 그에게 내려오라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에이어스는 전혀 항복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는 계속 움직이다가 결국 쿵 하고 지붕을 뚫고 떨어져 경찰관들 발 앞에 착지했습니다. 운이 좋게도 그곳은 바로 유치장 접수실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죠. 에이어스는 쉽게 포기하지 않아 결국 그를 진정시키려 테이저건을 여러 번 사용해야 했습니다. 그의 탈출 시도는 그를 처음 감옥에 보냈던 폭행 혐의에 더해 추가로 재물손괴 혐의까지 얹어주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의 질문은 감옥 18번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당신은 얼마나 비열해질 수 있을까요? 1987년 겨울 윌리엄 에드워드 셔버는 오클라호마의 신형 중간 보안 제임스 크랩트리 교정센터에 감명받지 않았습니다. 그는 빠져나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더러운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쓰레기 봉투 안에 자신을 숨기고 조용히 있으면서 그것이 밖으로 옮겨져 쓰레기통에 버려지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는 곧 악취 나는 죄수들 쓰레기 더미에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곳은 악몽 같고 어두웠지만 그는 먼지를 털고 침착하게 자유를 향해 걸었습니다. 적어도 그는 그렇게 생각했지만 셔버는 많은 죄수들처럼 자제력이 부족했습니다. 그는 위험한 무기로 폭행 및 구타를 저질러 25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게다가 허위 사기로 상품을 취득한 혐의로 동시에 20년형도 받고 있었습니다. 즉, 그는 완전히 끝장난 상황이라 탈출했지만 도망 중 초보자 실수로 은신 모드를 켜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성이 주유하는 걸 지켜보다 계산 후 기다렸고 여성이 돌아오자 셔번 씨가 달려가 넘어뜨리고 차를 빼앗아 오클라호마시티로 달아났습니다. 도시의 모든 경찰 무전에서 그의 이름이 흘러나왔고 곧 그는 고속 추격전에 휘말렸습니다. 결국 그는 차를 들이받고 다시 체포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탈옥과 차량 절도 혐의까지 추가로 받게 되었습니다. 25년형에 더해 탈옥이 훨씬 더 잔혹해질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진지하게 생각해 봅시다. 17번. 만약 탈옥수가 반드시 지켜야 할 규칙이 하나 있다면 바로 눈에 띄지 않게 조용히 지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18세기 런던에서 잭 셰퍼드는 그 사실을 몰랐던 것 같습니다. 잭은 구빈원과 낮은 임금에 지쳐 결국 범죄자가 됐습니다. 1723년 그는 여성 공범과 소매치기를 하다 붙잡혀 고보한 감옥에 수감됐습니다. 하지만 잭과 그 여성은 마침 같은 감방에 갇혀 있었고 쇠사슬을 갈아내고 매듭지은 침대 시트를 이용해 벽을 타고 내려갔습니다. 잭은 곧 가난한 이들의 영웅이 되었고 힘든 삶에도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집을 털거나 마차를 습격할 때마다 사람들은 그를 주목했습니다. 그는 노상강도였지만 항상 예의 바르고 폭력을 쓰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는 정직한 잭, 신사 잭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지만 다시 붙잡혀 올드 베일리 법정에 섰고 판사는 그에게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문제없었습니다. 그는 뉴게이트 감옥 창문에 쇠창살을 뽑아냈고 친구들이 들여온 옷으로 여장해 도둑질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잭에게는 두 가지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는 술을 끊지 못했고 여자에게도 약했습니다. 그는 런던 선술집에서 술을 마시다 또 체포됐고 이번엔 족쇄가 바닥에 단단히 고정됐습니다. 하지만 잭은 동료 범죄자가 목이 베이는 소동이 일어난 틈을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마치 초창기 후디니처럼 그는 족쇄가 발목에 매달린 채로 자물쇠를 따고 탈출했습니다. 그는 6개의 쇠창살 문을 통과해 60피트 높이의 벽을 내려왔습니다. 로빈슨 크루소로 유명한 작가 데니얼 디포는 이 사실을 믿을 수 없었고 사람들에게 악마가 잭의 편을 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 누구도 그런 식으로 감옥을 탈출한 적이 없었습니다. 이제 완전한 민중 영웅이 된 잭은 거지로 변장해 부자의 옷을 훔쳤습니다. 그는 회중시계, 가발, 비단 양복, 응엄을 가진 멋쟁이가 되었지만 잭의 유혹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그는 창녀들과 술에 취해 도망자였다가 체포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감옥의 일부 인성에서 24시간 감시를 받으며 300파운드의 쇠사슬에 묶인 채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또다시 말이죠. 팬들이 그를 영국 식민지로 보내달라 왕에게 청원했으나 거절됐습니다. 잭은 밧줄에 매달렸고 런던 인구 3분의 1이 그의 삶을 기리며 술을 마시던 중 그가 재킷에 작은 펜나이프를 숨기고 있었다는 반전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의 계획은 처형 중 밧줄을 끊고 팬들 속으로 사라지는 것이었습니다.
잭은 법과 싸웠지만 결국 패배했습니다. 이제 보시겠지만 이는 업계 최고들에게도 흔한 일입니다. 16번째 파스칼 팔레는 헬리콥터 탈옥 최다 기록 보유자입니다. 프랑스 조직 범죄 경력 덕분에 그는 폭넓은 암흑가 인맥을 지녔습니다. 1999년 은행 장갑차 강도 사건으로 경비원이 총에 맞아 숨진 뒤 감옥에 수감됐지만 그는 오래 있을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는 친구에게 헬리콥터를 감옥 운동장에 착륙시키게 했고 다른 수감자들이 충격에 빠져 지켜보는 가운데 그들은 떠났습니다. 당국은 망신을 당했고 파스칼을 반드시 잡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2년 후 패가 그들의 얼굴을 더 붉게 만들었습니다. 이번에는 헬리콥터를 이용해 친구 몇 명을 감옥에서 탈출시키려 했고 그 감옥도 같은 곳이었습니다. 폐 헬리콥터로 세 남자가 떠났지만 3주 뒤 붙잡혔습니다. 프랑스 당국은 폐를 엄격히 감시하고 독방에 두었으며 탈출을 막기 위해 몇 달마다 다른 곳으로 이송했습니다. 그는 나라에서 가장 엄격히 감시받는 죄수였으며 자신의 수감 생활이 고문과 같다며 정부에 항의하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아무도 폐가 탈출할 거라 믿지 않았지만 그는 도전을 즐겼고 결국 해냈습니다. 2007년 바스티유데이 축제로 교도관들이 방심하고 있을 때 폐의 친구들이 조종사를 인질로 잡아 그를 감옥 옥상까지 비행기로 데려왔습니다. 무장한 그들은 독방에 난입해 폐를 데리고 나왔고 조종사는 무사히 풀려났습니다. 프랑스는 충격에 빠졌고 이 남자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들은 시골 고급 별장에 머물며 부유한 이웃들에게 경주 중 쉬는 스포츠맨이라 했습니다. 그들의 손님들은 이들이 살인범이자 프랑스 최대 마약 밀매상들인 줄도 모르고 별장으로 초대해 오찬과 부르고뉴 와인을 대접했습니다. 그 남자들은 위대한 스포츠 모험담을 들려주었죠. 하지만 그날 그 남자들이 부유한 이웃의 말을 타고 코트 디아롱의 포도밭을 달리기로 초대받은 날 프랑스 경찰이 무장한 채로 들이닥쳤습니다. 프랑스 암흑가의 인물이 경찰에 정보를 제공해 남자들은 총 한 발 없이 체포됐고 경찰은 많은 돈과 총기, 작물을 발견했습니다. 펜은 오랫동안 감옥에 있을 것입니다. 이번엔 프랑스 당국이 그의 위치를 비밀로 하고 면회도 금지했습니다. 이제 프랑스와 영국의 탈옥 전문가들을 보셨습니다. 이제 제도를 이겨냈지만 마지막 순간에 제도에게 완전히 당한 한 미국인을 살펴보겠습니다. 15번 1998년 텍사스 수감자 스티븐 제이 러셀은 한 판사가 그를 불쌍히 여겨 호스피스로 이송되도록 했습니다. 그의 HIV가 에이즈로 악화되어 생명이 얼마 남지 않은 듯 보였습니다. 예상대로 텍사스 형사사법국은 편지를 받았습니다. 불쌍한 스티븐은 세상을 떠났지만 그는 거짓으로 살아온 뛰어난 사기꾼이었습니다. 그가 처음으로 감옥에 간 것은 90년대 초반이었는데 그는 사고를 위조하고 보험 사기를 저질렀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감옥에 갇혀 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스티브는 보안이 낮은 교도소에서 평상복을 구해 FBI 요원으로 위장하고 자유롭게 걸어나왔습니다. 그 자유는 오래가지 않았고 결국 그는 형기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출소하자마자 그는 자신이 가장 잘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학력과 경력에 관한 여러 서류를 위조해서 의료관리회사에서 최고 재무 책임자라는 편한 임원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80만 달러를 횡령했고 적발되어 95만 달러의 보석금이 책정돼 풀려날 가능성은 없어 보였습니다. 그는 법원에 전화해 판사인 척하며 보석금을 4만 5천 달러로 낮췄습니다. 그리고 그는 사라졌지만 대대적인 수색 끝에 붙잡혀 최고 보안 감옥에서 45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는 여러 마커펜의 잉크심을 꺼내 교도소 제복을 의사 수술복처럼 변신시켰습니다. 스티브는 교도관들과 의료진 바로 옆을 지나 헬리콥터가 자신을 수색하는 가운데 정문으로 걸어나갔습니다. 그는 한 집의 문을 두드렸고 여전히 의사인 척하며 교통사고가 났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는 남자친구와 힘을 합쳤습니다. 그리고 정착하기 위해 미시시피로 향했지만 다시 붙잡혀 45년형을 추가로 선고받았습니다. 이번에는 엄격한 감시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완벽한 계획을 세웠고 스스로 아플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몇 주간 억지로 설사약을 먹은 끝에 최고의 사기꾼답게 정말 말랐습니다. 에이즈 증상에 대해 공부한 후 그는 자신의 의무 기록이 인간 면역 결핍 바이러스 진단을 받은 것처럼 꾸미는 데 성공했습니다. 교도소 타자기로 그는 없는 치료 프로그램을 알리며 여러 번 교도소에 전화했습니다. 그리고 판사를 설득해서 자신이 호스피스에서 호스피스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믿게 만들었습니다. 스티브는 자신이 죽었다고 교도소에 알리고 사망 진단서도 위조해 텍사스 법원에 제출했습니다. 스티브는 탈출하는 데는 뛰어났지만 밖에 머무르는 데는 형편없었습니다. 팩스를 받은 후 그는 또다시 체포되었고 이번에는 144년형을 선고받아 하루 23시간을 독방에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는 IQ가 163이었으니 왜 그냥 나라를 떠나지 않았을까 궁금해집니다. 스티브는 똑똑했지만 분명히 융통성은 별로 없었습니다. 다음 인물은 지구상에서 가장 유연한 남자였습니다. 대한민국의 최갑복은 2012년 강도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그는 소위 말하는 상습범은 아니었지만 한 가지 정말 잘하는 게 있었다면 바로 몸을 유연하게 움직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20년 넘게 요가 강사로 일해왔습니다. 그래서 감옥에 들어가자 그는 자신의 몸을 구부린 다음 피부 연고의 도움을 받아 감방문에 있는 음식 투입구를 통해 빠져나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키 5피트, 4인치 몸무게 114파운드로 높이 6인치 너비 18인치의 작은 구멍을 빠져나갔습니다. 베개와 옷가지를 다며 밑에 두어 그가 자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했습니다. 단 34초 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평생 명성을 얻자 언론은 그를 한국의 후디니라 불렀지만 당국은 대대적으로 수색해 6일 만에 그를 붙잡았습니다. 당국은 더 잘 알았어야 했습니다.
그는 탈옥 몇 년 전 죄수 버스에서 쇠창살 사이로 빠져나간 적이 있었습니다. 이번 인물은 역대 가장 운이 없는 탈옥수 중 한 명입니다. 13번째 이야기로 1980년대에 벌어진 일입니다. 칠레 교도소는 아우구스토 피노체트 대통령의 독재로 포화 상태였고 그는 반대자를 고문하고 살해했습니다. 그러나 국민들은 더는 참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1986년 도시 게릴라 전사들로 이루어진 한 그룹이 피노체트의 방탄 메르세데스 벤츠를 기습 공격했습니다. 그들은 기관총으로 탄환을 퍼부으며 로켓 추진 유탄 발사기도 적극적으로 사용했습니다. 그의 경호원 5명 사망, 11명 부상에도 피노체트는 경미한 상처만 입고 생존했습니다. 그는 이미 폭군이었으니 강경 탄압으로 충분히 설명됩니다. 수십 명을 감옥에 보냈고 그중 많은 이들은 고문으로 자백했습니다. 1990년경 약 50명의 정치범 이탈출을 결심해 산티아고 공공교도소 아래 300피트 터널을 이용해 밤에 탈출했습니다. 한 남자가 너무 뚱뚱해 터널에 끼었고 6명은 곧 잡혔으며 나머지는 나중에 도망쳤습니다. 라디오에서 그들은 정당한 절차 없이 감금되고 고문당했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자유를 되찾았다며 기뻐했지만 통통한 친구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역사상 가장 뛰어난 탈옥이자 끔찍한 결말을 맞은 사건을 살펴보겠습니다. 12번째입니다. 1944년 3월 24일 슈탈라그 루프트 3에서 76명의 연합군 장교가 탈출했습니다. 놀라운 업적이었지만 상황은 어두워졌습니다. 나치들은 탈출이 불가능한 수용소라 믿었지만 연합군 포로들은 달랐습니다. 영국 장교 지휘 아래 캐나다, 호주, 폴란드 등 연합국 수감자들은 굶주림과 구타를 견디다 못해 탈출을 결심했습니다. 몇 달 동안 그들은 몰래 터널을 팠습니다. 그 터널들은 톰, 딕, 해리라는 이름이 붙여졌죠. 그들의 논리는 단순했습니다. 독일군이 하나를 발견하면 다른 터널이 더 있을 거라고는 상상하지 못할 거라는 것이었습니다. 남자들이 포켓에서 흙을 흘리며 수용소를 도는 동안 다른 이들은 경비병을 매수하고 제복을 꿰매며 서류를 위조했습니다. 그들은 이중 철조망과 경비병이 탐조 등 기관총을 든 감시 초소를 훨씬 지나 터널을 파야단 했습니다. 그들은 인쇄기를 만들어 수천 장의 서류를 위조했지만 터널을 파서 탈출하는 것과 도망치며 생존하는 것은 달랐습니다. 터널이 길고 깊어 군용 가방과 빈 우유 깡통으로 만든 공기 펌프와 파이프로 공기를 공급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공학적 성과였습니다. 터널 톰이 발견되자 그들은 딕을 포기하고 해리 터널에 집중했습니다. 3월 밤 남자들은 몰래 숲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원래 목표는 200명이었지만 77번째 남자가 들키자 사이렌이 울렸고 독일군이 분노했습니다. 수천 명의 군인, 경찰, 게슈타포가 수색에 참여했습니다. 히틀러는 탈출자를 모두 총살하라 했지만 장교들이 만류하며 선전의 악영향을 경고했습니다.
결국 붙잡힌 50명이 처형됐습니다. 독일군은 이들을 캠프로 데려가는 척하며 총을 쏘고 남성들이 도망치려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3명은 스웨덴, 1명은 스페인에 도착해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영국 정부는 집단 처형을 냉혈한 도살 행위라 칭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13명의 게슈타포 장교들 이 살인에 가담한 혐의로 교수형에 처해졌습니다. 만약 그게 나쁘다고 생각한다면 호주에서 일어난 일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1944년 8월 호주 뉴사우스웨일스 주 카우라 포로 수용소에서 1100여 명의 일본군 포로들이 더는 참지 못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포로가 되는 건 큰 수치였고 많은 이들은 철조망에 남기보다 탈출하다 죽는 게 더 명예롭다고 여겼습니다. 그 후 인류 역사상 가장 참혹한 감옥 탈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수제 칼, 곤봉 등 휘두르거나 찌를 수 있는 무기를 들고 철조망으로 돌진했습니다. 담요를 위에 던져 총에 맞기 전에 넘으려 했습니다. 그 수용소는 이미 2200명 이상의 일본인 포로와 14,700명의 이탈리아인 그리고 1600명의 독일인까지 있어 혼란스러운 곳이었습니다. 경비병들은 젊고 경험이 부족했으며 일본인들은 그들이 우리 모두를 막지 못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때 외침과 경적 소리가 울리자 수백 명의 남자들이 함정으로 돌진했습니다. 본사이라는 소리도 들렸습니다. 일부는 철사로 경비병을 공격했고 다른 이들은 못 박힌 곤봉을 휘둘렀습니다. 하지만 강력한 비커스 기관총이 불을 뿜기 시작하자 마치 볼링핀을 쓰러뜨리듯 남자들이 하나둘씩 쓰러졌습니다. 단 359명의 포로만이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탈출에 실패한 많은 이들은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포로와 탈출자들은 10일 안에 모두 다시 붙잡혔고 많은 이들이 사망했으며 일부는 수치심에 자살했습니다. 호주군인 4명도 사망했습니다. 그야말로 대학살이었습니다. 지금은 시대가 변해 탈옥수들이 소셜미디어에 영상을 올릴 정도로 멍청하죠. 10번째입니다. 2025년 5월 뉴올리언스 교도소에서 10명이 변기를 떼고 구멍으로 탈출해 철조망을 넘어 도주했습니다. 이들은 폭력 전과가 있는 중범죄자들이었고 경찰이 병이 없어진 걸 발견했을 때 작별 메시지만 남기고 떠났습니다. 너무 쉬웠다 KK. 철자 실수도 있었다. 남성들은 친구들이 숨겨주고 먹을 것도 챙겨줬지만 한 명은 특히 대담했다. 그는 집에서 촬영한 영상을 소셜미디어에 올려 릴 웨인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국 다시 체포될 것을 예상하고 도움을 호소하면서도 자유롭게 지낼 수 있을 거라는 큰 희망은 갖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는 9번째로 체포된 사람이며 데릭 그로브스는 경찰을 잘 따돌렸습니다. 이 사건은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되었고 수천 명의 제보자들이 핫라인에 전화를 걸어 2018년 마디그라에서 두 남성을 살해한 그로브스가 체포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다음 남자는 9번 경찰로 불공평한 이점을 가졌습니다. 그랜트 하디는 아칸소 주 게이트웨이에서 경찰서장으로 일했으며 미주리와의 경계에 위치한 인구 200명의 작은 마을에서 폭군처럼 군림했습니다. 그는 초등학교 교사를 화장실로 끌고 가 폭행했고 이후 살인도 저질렀습니다. 감옥에 갇히자 사람들은 그를 오자크의 악마라 불렀습니다. 2025년 5월 그는 위험인물로 여겨지던 노스 센트럴 유닛 교도소에서 탈옥했고 주의 절반이 그를 수색했습니다. 보안관 사무실은 문을 잠그고 경계하라고 경고했습니다. 피해자 자매 중 한 명은 소시오패스가 돌아다니는 한사라서 잡히지 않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일주일 반 후 그는 붙잡혔고 몸싸움은 있었지만 총은 쏘지 않았습니다. 요즘은 숨기 어렵습니다. 2017년 영국에서 두 젊은 남성이 이 교훈을 배웠습니다. 이들은 8번째였고 두 죄수 모두 노력에 대해 A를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들은 Her Majesty's Prison, 펜튼빌에서 같은 감방을 쓰고 있었습니다. 한 명은 절도로 다른 한 명은 경찰의 이빨을 인도로 밀어넣는 등 일련의 폭력 범죄로 수감되어 있었습니다. 위험한 남자였지만 머리가 비상했습니다. 그들은 지동에 있었고 그곳은 탈옥 직전 수감자가 살해된 적이 있어 쾌적하지 않았습니다. 탈옥이 일어난 아침 교도관들이 그들의 이름을 불렀지만 아무런 대답이 없었습니다. 이상하게도 점검구를 통해 봤을 때 두 사람 모두 침대에서 깊이 잠든 것처럼 보였거든요. 자세히 보니 교활한 이들이 침대 시트에 옷과 음식을 넣어 사람이 누운 것처럼 꾸몄고 가까이 다가가자 교도관들이 속임수를 알아챘습니다. 그 남자들은 어떻게든 손에 넣은 절단 도구를 사용해 감방의 바깥쪽 철창을 잘라냈습니다. 그리고 감옥을 빠져나와 쇠창살이 있는 창문 쪽으로 향했죠. 그들은 침대 시트를 이용해 폐쇄회로 텔레비전 기둥을 타고 내려갔지만 그중 한 명이 기둥을 타고 내려가다가 다치고 말았습니다. 경찰이 그의 여동생 집에서 그를 발견했을 때 그는 머리를 염색하고 다리가 부러져 있었습니다. 다른 한 명은 6일 뒤에 잡혔고 둘의 형량은 더 늘어났습니다. 보시다시피 영국 감옥에서 탈옥이 놀랍지 않은 건 250년 동안 변한 게 없기 때문입니다. 7번 원즈워스 교도소는 영국 최대 교정시설 중 하나입니다. 1851년에 지어진 이곳은 빅토리아 시대 공포 영화처럼 지저분하고 위험하며 매우 우울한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2023년에 다니엘 칼리페라는 남자가 탈출을 결심했습니다. 이 사람은 전직 영국 육군 네트워크 엔지니어 겸 군인으로 이란 스파이로 활동하며 자신이 밀리터리 인텔리전스 유구라 밝히고 기밀 정보를 이란 정보기관에 넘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9월 그는 형 선고 전이었고 교도소 주방에서 요리사 복장으로 일했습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그는 정체불명의 고기 샌드위치를 만들고 있었는데 그 다음 순간 그는 사라졌습니다. 경찰관들은 충격을 받았으나 칼리파가 시트와 끈으로 자신을 배달 트럭 아래에 묶은 사실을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는 중범죄자였습니다. 영국 정부는 그를 중범죄자로 보고 공항에 비상경계령을 내리고 경찰은 런던 전역을 수색했습니다. 그는 영리했지만 도망에는 서툴렀습니다. 며칠 후 경찰들은 그가 여전히 노스홀드의 그랜드 유니언 운하 근처를 배회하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경찰관들은 테이저건을 준비한 채 그에게 바닥에 엎드리라고 명령했습니다. 그의 주머니에는 나는 기다린다 라는 메시지가 적힌 이란 연락처로 보내는 휴대전화가 있었습니다. 그는 벨마시 교도소로 보내졌습니다. 완즈워스만큼 우울하진 않지만 중범죄자들이 수감되는 곳입니다.
그는 14년형을 복역 중입니다. 지금까지 배운 것은 무엇일까요? 조용히 행동하고 술 마시지 말고 인스타그램에 올리지 마세요. 가족이나 친구 방문도 피하고 탈출 지역에서 빨리 벗어나세요. 하지만 일부 남자들은 말을 안 듣습니다. 넘버 6 프랭크 미첼은 50, 60년대 런던 올드 스쿨 갱스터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성장 과정에서 구타와 소년원, 교도관들에게 인간 샌드백처럼 다루어졌습니다. 그는 교도관 얼굴을 칼로 그었고 법원은 그가 정신적으로 결함이 있다며 정신병원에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는 조용히 있었을까요? 조용히 있지 않고 두 명과 탈출해 한 남자의 옷을 빼앗고 머리에 쇠파이프로 내리쳐 설득했습니다. 경찰이 그를 붙잡을 때 그는 식칼을 들고 경찰에게 달려들며 얼굴을 해치려 했습니다. 그들은 그를 악명 높은 브로드무어, 즉 정신병원에 가뒀습니다. 그곳은 영국에서 가장 폭력적이고 불안정한 범죄자들이 모이는 곳이죠. 하지만 프랭키는 거기서도 가만히 있지 않았고 곧바로 탈출해 버렸습니다. 예상대로 그는 부유한 부부의 집에 침입해 도끼로 위협하며 인질로 잡았습니다. 이후 그는 미친 도끼맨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프랭키는 탈출은 잘했지만 도망은 못해 결국 다시 잡혀 영국 교도소로 보내졌습니다. 다트무어는 돌담이 겹겹이 쌓이고 무장 경비병들이 지키는 곳으로 19세기 초부터 죄수들을 수용해 왔습니다. 하지만 프랭키는 이곳을 마음에 들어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차분해졌습니다. 당국은 뭔가 돌파구를 찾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냥 그에게 작은 앵무새 한 마리를 돌보게 하면 아마도 우리 목을 자르려고 하지 않을 거라고 말이죠. 몇 년이 흘렀고 그는 감옥 생활을 받아들이는 듯 보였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그를 황야로 내보내 주었고 그는 시골 펍에서 맥주를 마시곤 했습니다. 교도소장은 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계속 이렇게 행동하면 프랭크, 내가 조기 석방을 요청하겠네. 그리고 어느 날 그는 조랑말들에게 먹이를 주겠다고 했고 미친 프랭크는 사라졌습니다. 그들은 악명 높은 런던 갱스터 크레이 쌍둥이의 도움을 받은 줄 몰랐고 크레이 쌍둥이도 자신들이 감당 못할 일을 벌인 줄 몰랐습니다. 영국 타블로이드와 대중은 영국에서 가장 폭력적인 남자와 조랑말, 새 이야기를 떠들었고 대대적 수색이 이어졌습니다. 한편 프랭키는 예전 버릇대로 미친 사람처럼 행동하며 크레이 쌍둥이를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신사답게 행동했죠. 그들의 해결책은 간단했습니다. 그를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1966년 크레이 조직 건달들이 프랭키에게 12발을 쏴 미친 도끼남은 최후를 맞았습니다. 그리고 크레이 조직원 중 한 명은 나중에 프랭키가 도망치도록 도운 것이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 중 하나였다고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시신은 끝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 이야기의 교훈은 미친 사이코패스가 새들과 잘 지내면 그냥 내버려 두라는 것입니다. 2022년 5위 케이시 화이트는 앨라배마 플로렌스의 로더데일 카운티 교도소에서 사형 재판을 기다리다 탈옥했습니다. 이 사건은 교정관이 공범이었다는 점에서 특별합니다. 비키 화이트와는 혈연 관계가 없습니다. 케이시는 폭력 전과가 많고 59세 여성을 칼로 살해한 전과도 있습니다. 그는 악인이었지만 비키는 CCTV에 찍혀 케이시를 경찰차로 데려갔습니다. 케이시는 수갑과 족쇄를 차고 평범한 이송처럼 보였습니다.
그녀는 그를 카운티 법원으로 데려가겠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집을 시세보다 훨씬 싸게 팔고 도시를 떠나려 했습니다. 수사관들은 비키와 케이시가 교도소에서 몰래 관계를 맺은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그들은 훔친 차로 미국 전역을 이동하며 값싼 모텔에 머물렀고 이 사건은 미국인들에게 공포를 안겼습니다. 한 달 도주 끝에 경찰과 추격전 후 캐딜락이 들이받혀 도로 밖으로 미끄러졌습니다. 케이시가 차에서 내려 손을 들고 외쳤습니다. 아내를 도와주세요. 그녀가 스스로 머리에 총을 쏘았어요. 저는 안 했어요. 비키는 수치를 견디지 못한 듯 했고 몇 시간 후 숨졌습니다. 케이시는 그녀의 죽음으로 기소됐지만 유죄 협상을 했고 평생을 감옥에서 보낼 것입니다. 이 이야기의 반전은 비키가 56세로 케이시보다 약 20살 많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17년간 교도관으로 근무하며 올해의 직원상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폭력적인 결혼 후 그녀는 직장에서 잘못된 남자에게 끌린 듯합니다. 그는 키가 6피트 9인치에 백인 우월주의 문신이 있었습니다. 외로움과 수감 생활은 사람을 변하게 합니다. 다음에 소개할 남자는 이로 인해 창의성을 발견했습니다. 4번 오하이오 출신 존 파슨스는 상습 도둑이었고 2005년 경찰 사망 추격전에 연루됐습니다. 종신형을 앞둔 존은 로스 카운티 교도소에서 창의력을 발휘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침대 시트와 화장지로 밧줄을 만들고 치약과 졸리랜처 사탕으로 벽을 메워 숨겼습니다. 그는 어둠 속으로 사라져 많은 사람들을 당황하게 했고 FBI는 12만 5천 달러의 현상금을 내걸었습니다. 그러나 존은 영리했습니다. 그는 야외 생존 기술로 전국 수색을 피해 3개월 후 숲속 임시 오두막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존은 최고보안 감옥으로 이송되어 현재도 그곳에 있습니다. 아마 그는 예술과 공예 분야에서 일하길 바랐을 겁니다. 다음 인물은 드래그 퀸 넘버 3가 되었어야 했죠. 55세 유죄 살인범 프란시스코 에레라 아르게타는 온두라스 감옥 생활에 지쳐 탈출을 결심했습니다. 계획은 단순했습니다. 면회 시간을 기다렸다가 여장해 다른 아내들과 딸들과 함께 나가는 것이었죠. 그를 기분 상하게 할 수 있지만 그는 그다지 훌륭한 여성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가발과 드레스를 입은 약물 중독자 같았고 교도관들도 그렇게 봤어요. 웃기네요. 아르게타는 여성의 걸음걸이를 연습하지 않은 실수를 저질렀고 말을 할 때도 목소리가 너무 굵었습니다. 그의 갱단은 그를 돈 치코라 불렀고 그는 곧 수갑을 찼으며 볼터치와 매니큐어가 번졌습니다. 돈만 낭비한 겁니다. 이런 일이 미국에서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2023년 2위 마약 총기 혐의로 기소된 두 남성이 펜실베이니아 교정센터 펜스를 자르고 탈출했습니다. 그중 한 명인 나시르 그랜트 24세는 몇몇 여성 친구들의 도움을 조금 받았고 곧 아무 걱정 없이 거리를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무슬림과 친구들 덕분에 무슬림 전통 복장과 머리 덮개를 쉽게 구했지만 경찰은 속지 않았습니다. 그는 집에서 나오며 총이 겨눠져도 여성인 척 목소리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의 탈출 동료인 18세 아민 허스트는 4건의 살인사건과 관련해 수배 중이었습니다. 그는 10일 후에 체포되었고 2024년에 그 모든 살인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Game over죠. 다음 탈출은 마치 할리우드 영화에서나 볼 법한 이야기입니다. 첫째, 모두 알다시피 인도네시아에서 마약 판매로 적발되면 심각한 공형에 빠집니다. 하지만 카이치앙 펜이라는 중국 남성은 2020년에 여전히 많은 양의 필로폰을 밀수하려다 사형 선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는 작은 끌, 드라이버, 흙손으로 8개월 넘게 땅을 팠습니다. 그는 98피트 길이, 65피트 깊이의 놀라운 일인 탈옥 터널을 팠습니다. 그는 하수구로 들어가 쥐처럼 오물 속을 달렸고 사형 선고에서 점점 멀어졌습니다. 지독한 냄새가 났을 겁니다. 하지만 죽음은 강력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그리고 경찰은 언론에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예전에 경찰서 유치장에서 벽을 잘라 탈출을 시도한 적도 있었죠. 인도네시아 당국은 속이 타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엄청난 체면 손상이었죠. 카이도 결코 하찮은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거의 300파운드에 달하는 마약을 소지하다가 잡혔으니까요. 그는 연줄이 있었던 듯합니다. 몇 달간 행방불명이었으나 결국 한 공장에서 숨진 차에 발견됐다고 당국이 발표했습니다. 의심스러운 점은 없었고 카이는 우울해했습니다. 이제 어이없는 감옥 탈출 시도를 확인하거나 영상을 클릭해보세요.